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참입니다. 오늘은 CJ ENM OGN-K330G GENESIS 광축 게이밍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2019년 6월 네이버 쇼핑 기준가 49,900원짜리고요. 옐로우, 오렌지, 화이트, 블랙 4가지 라인업 중 화이트 모델 가져왔습니다. 제품 특징으로는 오테뮤와 제휴해 개발한 8천만의 클릭 내구성의 CJ 광축 스위치를 탑재를 해서 키캡 및 스위치 교환이 지원이 되고요. 나노 분사 PCB를 더해서 물청소도 가능한 수준의 완전 방수 실현시켰습니다. 거기에 6컬러 rainbow LED, 8가지 액션 및 3가지 매크로 LED 모드까지 적용을 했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특징은 바로 AS였습니다. 보시면 AS가 1년 지원한다고 나와 있는데 올해 3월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제네시스 제품군의 AS 기간을 2년으로 연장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2018년 자체 통계로 불량률이 1% 미만으로 측정돼서 그냥 1년 더 늘렸다고 하는데요. 국내 브랜드가 보통 이런 선택을 이렇게 금방 내진 않거든요. 확실히 내구성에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듯 보였습니다. 자, LED가 꽤 괜찮죠? 인디케이터도 너무 밝지 않고 적당합니다. 바디는 full 플라스틱이고 number pad 쪽에 OGN 엔투스와 제네시스 로고가 레이저 각인되어 있습니다. 측면 일부엔 특이하게 glossy white 처리를 약간 해둬서 빛이 반사되게끔 디자인을 했고요. 뒷면의 경우는 역시 full white 컬러고 4개의 두툼한 미끄럼 방지 패드, 2개의 높낮이 조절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절대 끝에도 약간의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 약 1.3kg의 무게를 생각을 하면 미끄러지지 않게끔 적절히 구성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들으셨다시피 소음이 제법 있는 편인데요. 청축 키감을 만들기 위한 스위치 자체 장력이 좀 강하다 보니까 축에서 시작된 진동이 바디를 타고 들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헤드셋을 착용한 게이밍 환경에서는 전혀 거슬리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게이밍 실성능은 훌륭한 편이어서 ghost key 없는 0.2ms 반응 속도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까 언급한 장력이 실플레이 상황에서는 좀 더 이 반발감을 주면서 손맛을 더 극대화시키는 느낌을 줬습니다. 엔투스 프로게임단 선수들이 개발에 참여했으니 어느 정도 보증됐다고 봐도 되겠죠. 다만 한 가지 단점으로 일부 LED 모드 사용 시 극악의 키클릭 환경에서 입력 delay 현상이 확인됐습니다. 거의 발생할 일이 없는 거긴 한데요. 어쨌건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을 해야 할 사항으로 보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거의 모든 PC 게이밍 환경에 충분히 최적화된 성능을 보여주면서 2년이라는 긴 시간의 AS에 기반한 안정성을 중요시 하신다면 저가형 모델 대비 조금 더 돈을 투자할 값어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되고요. 다소 높은 키소음을 상쇄할 스피커 또는 헤드셋 게이밍 환경을 가지고 계시다면 사실상 큰 단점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주저없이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 리뷰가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됐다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자체 방수 테스트 영상 보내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어 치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